자, 사십 쪽에 페이지 사십 쪽 백육십사 번입니다. 정의역이 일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을 때 함수값 로그 x의 소수 부분인 함수 에프엑스를 에프엑스라 하자. 아, 에프엑스를 로그 x의 소수 부분이라고 한대요. 그런데 에프엑스의 그래프와 y는 이 마이너스 n분의 x가 만나는 점의 개수가 두 개가 되도록 하는 자연수 n의 개수는 그랬습니다. 지금 x의 범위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을 때 이거의 소수 부분. 소수 부분을 구하려면 먼저 정수 부분을 알아야죠. 그러니까 우리 로그 일은 영이죠. 로그 일은 영이에요. 로그 십은 일입니다. 로그 백은 이예요. 그러면 일부터 십보다 작을 때에는 정수 부분이 모두 영이겠죠. 즉 영 점 얼마 얼마겠죠. 즉, 아, x가 첫 번째 x가 일보다 크거나 같고 십보다 작을 때에는 에프엑스는 로그 x에서 정수 부분이 영이니까 뺄 게 없죠. 얘죠. 로그 x가 돼. 그런데 십보다 크거나 같고 백보다 작을 때에는 여기서부터 요 사이 값들은 전부 다 일 점 얼마 얼마죠. 따라서 소수 부분은 로그 x에서 정수 부분 일을 빼줘야겠죠. 그러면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어떻게 그릴 수가 있을까요? 우리가 이게 x축, y축인데 영, 일, 이 이러면 일부터 백 사이에서는, 그러니까 일부터 십 사이에서는, 그러면 여기가 이제 일, 십이 어딜까? 십 안 있지 말까? 너무 많이 갔다. 일부터 십 사이에서는 그래프를 y는, y는 F, 로그 x가 여기를 지나면서 십, 여기를 지나겠죠? 그래서 여기서부터 요렇게 그리겠죠.
그럼 여기서부터는 원래는 이 함수의 그래프가 이렇게 쭉 가요. 계속 이렇게 갈 건데 그거를 y축 방향으로 일만큼 내리니까 여기서부터 계속 이런 식으로 되겠죠. 어디? 백이 될 때까지. 이렇게. 그런데 얘하고 누구? y는 이 마이너스 n분의 x예요. 얘는 x가 영일 때 영 콤마 이지. y절편 이예요. 여기서부터 이렇게 지나가는 그래프인데 얘가 어떻게 되도록? 어, 교점이 두 개가 되도록. 교점이 두 개 되려면 어떻게 지나가야 돼? 여기서부터 이렇게 해가지고 얘를 지날 때와 요거 지날 때 사이겠죠. 그럼 교점이 하나, 두 개가 되고 여기도 하나, 요 사이는 다 두 개가 된다는 거죠. 요 사이면. 그러면 요때 얘가 어디를 지나야 돼? 십 콤마 영을 지나는 거죠. 네, 첫 번째 이것이 십 콤마 영을 지나면 영은 이 마이너스 n분의 십이니까 따라서 n은 오가 되겠죠. 두 번째는 어딜 지나? 십 콤마 일을 지나죠. 십 콤마 일을 지날 때는 일은 이 마이너스 n분의 십이니까 따라서 어, 여기 일 되려면 n은 십이죠. 그런데 n 값은 요때는 포함되지만 요건 포함되죠. 만나니까. 이때는 십일 때는 포함 안 돼요. 여기서 안 만나요. 그래서 n 값은 자연수 n, n의 개수로 구하랬네. 오, 육, 칠, 팔, 구 다섯 개가 정답이 되겠죠. 어, 이런 문제였습니다. 그 다음은 조금 건너가서 백칠십사 번을 해볼게요. 사십사 쪽에 백칠십사 번 페이지 사십사 쪽에 백칠십사 번입니다. 모든 실수 x에 대하여 에프엑스 플러스 이는 에프엑스다. 자, 이거는 주기함수라고 할 수 있겠죠. 음. 그 다음에 함수의 그래프는, 함수 에프엑스는 절대값 x 마이너스 이분의 일 더하기 일이다. 어디서? 이분의 일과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삼 사이에서.
근데 y는 자연수 n에 대하여 지수함수 y는 이의 n분의 x제곱의 그래프와 y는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교점이 다섯 개가 되도록 하는 n값의 모든 n값 합을 구하시오 그랬어요. 어, 처음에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우리는 먼저 에프엑스의 그래프를 한번 그려봅시다. 자, 얘는 마이너스 이분의 일에서 사실 요 그래프는 우리 절대값 x하고 v잖아. x축 방향으로 이분의 일만큼 평행이동하고 y축 방향으로 일만큼 간 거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원래 여기서 이렇게 v였는데 이 v를 여기서 이분의 일만큼 오고 일만큼 올려서 원래는 이제 그러면 여기서 v가 되겠죠. 그죠? 근데 우리 뭐 그렇게 해도 되고 아니면 얘를 둘로 쪼개죠. 어떻게? x가 <clears throat> 마이너스 이분의 일과 이분의 일 사이에서는 그냥 나가죠? x 그냥 나가니까 어, 마이너스, 음, 마이너스 안 나가지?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삼이 되고 그 다음에 x가 이분의 일보다 크거나 같고 이분의 삼보다 작을 때는 그냥 나가니까 x 플러스 이분의 일이 되겠죠. 결국은 여기 아래에서는 마이너스 x 플러스 이분의 삼이니까 영, 이분의 삼을 지나면서 그리고 이분의 일 집어넣으면 얼마야? 이분의 일 일이지? 여기는 이분의 삼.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겠죠. 마이너스 이분의 일로 가요. 그러면 이, 이 대 이. 이렇게. 그리고 얼마 집어넣으면 여기서 또 올라가요. 여기도 똑같아. 이분의 삼 집어넣으면 당연히 여기다 이분의 삼이 이가 되겠죠. 그래서 이렇게 가죠. 근데 요 그래프가 어떻게 됩니까? 요 그래프가 계속 반복된다는 거죠. 여기가 얼마? 이분의 일에다가 이 더하면은 이분의 오. 여기다 또 이 더하면은 이분의 구. 이런 식으로 반복해요. 얘가 바로 y는 에프엑스. 그런데 이 그래프가 누구랑? Y는 이의 n분의 x랑. 자, 그러면 요 그래프가 이제 y는 이의 n분의 x제곱의 그래프는 얘는 무조건 어딜 지나? 영, 일을 지나죠. 그리고 우리는 이래 봅니다. n이 일일 때, n이 일이면 이의 x제곱이니까 요 이가 되는 곳이 어딘가를 찾아봅시다.
자, n이 일일 때는요, 이가 되려면 여기가 얼마가 돼야 돼? 일 제곱이죠. 그래서 일, 이를 지나겠죠. 그러면 여기서 여기서 이렇게 가면 교점 하나밖에 없죠. 교점이 몇 개가 되려면, 다섯 개가 되려면 얘는 어딜 지나야 돼? 여기서 두 개 지나고 또 두 개 지나고 얘를 지나야 돼. 즉 여기와 여기 사이를 지나가야 됩니다. 여기서 이렇게 가야 되죠. 즉 여길 지날 때가 어딘가 찾아봅시다. 여기가 얼마겠어요? 여기다 일 더하면 이분의 칠이겠죠. 이분의 칠, 이를 대입해 보는 거예요. 첫 번째 여기다가 이분의 칠, 이가 되도록. 그럼 얼마? y는 이는 이에 어, 칠분의 이엑스인가? 따라서 x가 얼마가 돼? 이게 일 되려면 이분의 칠. 어, 아니지. n, n, n. 어, 이분의 칠이면 이엔분의 칠이죠. 그럼 따라서 n은 어, 얼마가 돼야 돼? N이 요것이 일이니까 이것이 일이려면은 어, 이분의 칠이죠. 아하, 여기를 지날 때가 이분의 칠이야. 두 번째 여기를 지나면 여기가 이분의 십일이죠. 그래서 이분의 십일, 이를 지나면 이는 이에 이엔분의 십일. 따라서 n은 이분의 십일이겠죠? 그럼 그 사이가 되는 거죠. 그 사이가 되려면 어, 요게 삼 점 오인가? 그리고 이게 오 점 오니까 요거 만족시킨 애는 사하고 오가 되겠죠. 그래서 합을 구하면 구가 되는 거죠. 네. 자연수니까 여기와 여기 사이에 있는 애 찾아서 자연수만 찾아주면 되겠습니다. 요걸 만족시키는 모든 n값의 합은 구가 되겠습니다. 그 다음 삼십 번은 어, 일단 건너뛰고요. 어, 조금 뒤로 가겠네요. 백구십이 번 가볼게요.
백구십이 번하고 백구십사 번인데 우리는 그래프만 좀 그리면 되니까 한 번에 할게요. 백구십이 번은 X축, Y축, Y는 X와 그 다음에 Y는 삼의 마이너스 X제곱, 즉 Y는 삼의 마이너스 X제곱은 삼분의 일의 X제곱이죠. 감소하는 거 이런 거예요. 그런데 문제가 여기다 이랬어요. 에이 원은 에프 이고 그리고 에이엔 플러스 일은 에프에이엔이다. n이 일, 이, 삼일 때. 그럴 때 에이 투, 에이 쓰리, 에이 포의 대소관계를 구하시오 그랬어요. 먼저 x값이 이일 때, x값이 이일 때 y값이 에이 원이 됩니다. 그럼 여기가 에이 원이잖아요. 왜? y는 x니까. 그러면 에이 원을 대입할 때에 y값이 에이 투가 되겠죠. 그리고 여기가 에이 투면 이제 여기가 에이 투가 되겠죠. 그리고 에이 투를 대입했을 때가 에이 쓰리가 되는 거죠. 그럼 여기가 에이 쓰리가 되고, 그러면 여기가 다시 에이 쓰리가 되고, 그때의 y값 여기가 에이 포가 되겠죠. 따라서 에이 투와 에이 포와 에이 쓰리의 대소관계는 이렇게 되는 거죠. 에이 투가 가장 크고, 그 다음에 에이 포, 그 다음에 에이 쓰리다. 에이 쓰리, 에이 포, 에이 투 순서 오 번 되겠네요, 정답이. 그리고 백구십사 번도 역시 그래프만 가지고 풀 수 있는 문제. 음, 우리가 이런 문제가 이제 자주 출제돼요. 뭐냐면 로그 이의 x의 그래프와 로그 삼의 x의 그래프를 비교하는 건데, 한번 내가 여기다가 음, 일, 이, 삼, 사, 뭐 오, 육, 칠, 팔, 구 정도 이렇게 놓으면, 그리고 여기가 이제 일, 이가 되겠죠? 그럼 우리는 로그 이의 x의 그래프는 일 콤마 영 지나고 이 콤마 일 지나고 사 콤마 이 지나겠죠. 로그 이의 x가 어, 여기서 이렇게 갑니다. y는 로그 이의 x.
로그 삼의 x는 어떻게 갈까요? 일 콤마 영을 지나고 삼 콤마 이를 지나겠죠. 그리고 구 콤마 이를 지나겠죠. 그래서 이쪽에서 더 안으로 쑥 들어간 이런 그래프가 돼요. 얘가 y는 로그 삼의 x가 되죠. 그래서 기역을 보면 기역에서 로그 이에 n 플러스 삼하고 로그 이에 n 플러스 이하고, 자, 로그 이의 x는 증가함수잖아요. 그러면 n 플러스 이보다 n 플러스 삼일 때가 더 크겠죠. 그죠? 그래서 맞았죠. 기역 맞았다. 니은은요, 로그 이의 n 플러스 이와 로그 삼의 n 플러스 이를, 자, 로그 이의 x는 x값이 일을 지나면 로그 이의 x가 더 위에 있어요. 그래서 같은 x를 대입했을 때 누가 얘가 더 큰 거죠? 그래서 로그 이의 n 플러스 이가 로그 삼의 n 플러스 이보다 크다. 자, x가 같을 때 y 값은 밑이 작은 애가 더 큽니다. 맞았죠? 디귿은요, 로그 이의 n 플러스 이와 로그 삼의 n 플러스 삼을 비교하라 이거예요. 근데 우리는 여기서 이거는 알아요. 로그 이의 이도 일이고 로그 삼의 삼도 일이에요. 즉 x값이 일 차이 날 때 여기서 여기는 같아요. 일로. 하지만 지금부터는요, x값이 일 차이 날 때 보세요. 얘는 여기고 얘는 여기예요. 더군다나 지금 여기서 문제에서 n이 어, 자연수인데 n 플러스 이 했으니까 최소한 n이 삼부터 시작이에요. 그러면 첫 번째 n이 일일 때 로그 이에 누구하고 음, 삼하고 로그 이에 사하고 비교하면, 로그 삼에 사하고 지금 이거죠? 로그 이의 삼은 여기고 여기인데 얘가 더 크죠. 나머지 가도 마찬가지예요. 전부 다 지금 여기 일 차이 날 때 이 값하고 이 값하고 여기하고 여기였었죠 아까? 얘랑 얘랑 비교하고 얘랑 얘랑 비교하고 그 다음에 얘랑 얘랑 비교해도 얘가 더 크죠. 그래서 디귿도 맞는 겁니다. 잠시 쉬었다가 다음 문제 들어갈게요.